여든 살 덕수 할아버지는 늘 혼자였습니다. 장성한 자식들은 각자 살기 바빴고 명절에도 전화 한 통이 전부였지요. 적막한 집안, 할아버지의 유일한 친구는 낡은 티비 소리뿐이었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 할아버지는 동네 어귀 박스 안에서 떨고 있는 작은 생명을 만났습니다.
쯧쯧, 너도 나처럼 혼자구나. 가자, 우리 집으로.
할아버지는 고질고질한 하얀 강아지에게 복을 몰고 오라는 뜻으로 복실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복실이가 온 후 할아버지의 잿빛 하루는 총천연색으로 변했습니다. 자식들도 외면한 냄새나는 노인 곁을 복실이는 한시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복실이 덕분에 다시 웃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야속한 세월은 할아버지의 기억을 조금씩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가스 불 끄는 것을 잊고 현관 비밀번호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도 할아버지는 복실이 밥그릇 채워주는 것만큼은 절대 잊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자식들은 치매에 걸린 아버지를 감당할 수 없다며 저 멀리 시골 요양원으로 모셨습니다. 할아버지가 떠나던 날, 복실이는 목이 터져라 짖으며 차 뒤를 쫓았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텅 빈 집에 홀로 남겨진 복실이는 할아버지가 벗어둔 낡은 점퍼 위에 웅크려 하염없이 현관문만 바라보았습니다. 며칠 뒤 자식들이 할아버지의 남은 옷가지를 챙기러 잠시 들렀습니다. 자식들이 차에 시동을 걸고 출발하자 복실이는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요. 닫히는 문틈으로 빠져나온 복실이는 죽을 힘을 다해 자동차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그 작은 다리로 아스팔트 뜨거운 열기를 견디고 흙먼지를 뒤집어쓰며 낯선 시골길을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한참을 달려 도착한 어느 시골 요양원의 정원, 그곳 벤치에 덕수 할아버지가 멍하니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흙투성이가 된 하얀 털뭉치가 할아버지 무릎으로 뛰어올랐습니다. 멍멍. 할아버지는 흐릿한 눈으로 자신의 손을 핥는 작은 생명체를 바라보았습니다. 자식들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하던 할아버지의 눈에 순간 빛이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우리 복실이 아니냐. 네가 여길 어떻게.
할아버지는 복실이를 품에 꼭 끌어안고 아이처럼 엉엉 우셨습니다.
복실이도 할아버지 품을 파고들며 낑낑거렸지요. 뒤늦게 이 모습을 발견한 자식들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치매 걸린 아버지를 다시 웃게 만든 건 자신들이 아니라 버리고 온 저 작은 강아지였다는 사실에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이후 요양원에는 특별한 입소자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마음에 남아 길을 찾아오나 봅니다. 오늘도 덕수 할아버지의 무릎에는 세상에서 가장 충직한 친구 복실이가 함께입니다.